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초대 손님은 이선엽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채널 또 와주셨는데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FW 파트너스의 이선엽 대표라고 합니다. 어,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사천 넘었죠?
네, 또 그 색깔에 부합하는 <laughs> 오늘 마침 이 색깔을 메고 오셔서 그 역사가 기록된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이 색깔을 했습니다. <laughs> 어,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잘 오르라는 의미도 있는데 너무 빨갛게 급하게 오르지 말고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속도를 조절해서 오르라는 어떤 의미를 담아봤습니다.
네. 아,
그래서 아주 빨간색을 아침에 골랐다가 아니야, 지금부터는 그래도 많은 투자자분들도 참여해 주셔야 될 텐데 그러려면 조금 그래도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요 색깔을 좀 담아봤어요.
맞습니다. 음. 음. 아, 우리 증시가 이렇게 사천까지 어, 목표했던 방향대로 올라간 배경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또 이선엽 대표님께서 응원해 주셔서도 있지 않을까.
아이고, 별 말씀을요. <laughs> 예.
<laughs> 아, 우리 장군 역할을 또 해주셔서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는데 한번 대질문 이렇게 드려볼게요.
네.
많은 분들의 대질문은 에브리싱 랠리예요. 이것저것 다 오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뭐 한국 증시만 오르는 것도 아니고 다 오르니까 큰 틀에서 왜 이렇게 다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음. 이게 뭐 산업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 아니면 유동성 측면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큰 건 산업적인 측면이 제일 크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왜냐하면 이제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 에이아이라는 열풍이 단순히 미국만의 열풍이 아닌 거고요. 글로벌 시장이 모두 해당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투자가 아마 역사적으로 가장 큰 투자예요.
네. 네.
이런 규모로 투자했던 적이 없어요.
음.
아마 많은 분들은 보셨겠지만 한 일, 이 년 전에 이 에이아이 투자와 관련해서는 감히 한국에 있는 기업들은 와, 우리가 투자할 수 없는 금액을 투자하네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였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규모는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규모 사이즈의 투자가 되는데 이게 단순히 투자가 되는 게 지피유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되게 재밌는 현상들이 벌어지는 게 우리가 보통 에이아이라고 하면 첨단 산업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에이아이가 구현되기 위해서는 첨단 산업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구경제도 같이 움직여줘요.
맞아요.
보통 이게 필요한 게 전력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역사상 증시가 오르는데 첨단 산업과 구경제가 같이 오르는 거의 유례가 없는 사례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증시가 강세장이라고 얘기를 하면 산업재만 오를 때는 산업재만 오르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첨단 기술주만 오를 때는 또 첨단 기술주만 올랐었어요. 예를 들어서 닷컴 버블 때 기술주만 올랐고 또 이천육, 칠 년대 산업재만 오르고 그랬는데 지금은 같이 올라요.
네. 네. 음.
글로벌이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첨단 산업이 구경제를 견인하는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진 거고, 이러다 보니까 움직이는 종목들군이 또 산업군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넘어서서 글로벌 시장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이로 인해서 지수가 오르는 폭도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마 투자자분들께서도 보셨겠지만 미국도 한국도 하루 오르는 폭이 거의 백 포인트에 달할 정도로, 보통 백 포인트 하면 보통 한 뭐 한 몇 달에 걸쳐서 오를까 말까 하는 지수였는데 이제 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오르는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당연히 우리 말고도 지수 말고도 또 여러 자산도 같이 오르고 있는 건 산업의 크기도 대단한데 이 변화도 대단한데 역사상 최대 규모로 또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려 있는 거죠.
네. 네.
또 풀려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미국이 또 기준금리를 인하를 할 거니까 더 많은 돈이 풀릴 거고, 결국 이 유동성들이 지속적으로 자산 랠리에 동참하면서 사실 산업의 크기와 유동성 크기가 맞물리면서 전체적으로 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에브리싱 랠리를 하는 원동력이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어, 너무 명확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제가 토론자로서 낄 게 별로 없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근데 제가 약간 이렇게 생각도 해봤거든요.
예. 예.
어떻게 우리 대중들한테 쉽게 설명을 해볼까.
음.
그러니까 실물 경제는 한없이 안 좋잖아요.
네.
저도 이제 강연을 가보면 대중들이 실물 경제는 이렇게 안 좋은데 자영업자 폐업 백만에다가 뭐 상업용 부동산 공실 이렇게 심각하고 우리 한국 경제 성장률 영 점 구 퍼센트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때 성장률에 가까워.
네. 맞아요. 네네.
이렇게 실물 경제 안 좋은데 자산 시장은 왜 이렇게 에브리띵 랠리입니까? 이런 질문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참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는 게 저도 굉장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뭐 워낙 말씀 주셨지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해외에 모두 있는 국가들 중에서 지금 어 흔히 얘기하는 서민분들의 어려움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데서는 굉장히 이견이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경제에서 이 서민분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절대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사실 뭐 사장님 몇 분이나 되시겠어요? 그렇죠?
음.
서민분들이 많은데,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거예요, 이게.
음.
왜냐하면 글로벌 양극화가 이루어내고 있는 이 현상이 오히려 더 양극화를 부추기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워낙 서민들이 많고 서민들이 굉장히 어려우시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경제정책을 쓸 때는 전체를 보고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이나 주가 오른다고 경제정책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어려운 서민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어렵지 않게 또 나아질 수 있을까 정책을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실 지금 현장 입장에서 놓고 보면 금리를 더 내려야 되는 아이러니가 나오는 거죠.
정확하십니다. 음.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산은 더 오르고 있는데 돈의 가치는 자꾸 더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돈의 가치는 더 훼손되니까 자산 가격은 더 계속 오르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그게 한국에서도 부동산 중심에서 이제 주식시장까지 옮겨붙고 있는 모습인 거고, 이게 미국도 마찬가지 글로벌 시장에서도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나타난 겁니다.
음.
그래서 바꿔 생각하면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더 어렵다고 느끼시면 느끼시는 만큼 금리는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해서 시장 원래 이만큼 올라야 되는데 돈의 힘으로 그 이상 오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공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네.
저도 사실 토론자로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네.
사실은 실물 경제가 안 좋을수록 오히려 적극적으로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한 확장적 재정 정책, 경기가 안 좋을수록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한 또 경기 부양적 통화 정책, 완화적 통화 정책.
맞습니다. 통화정책. 네.
뭐 쉽게 말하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추경을 편성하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소비 쿠폰을 공급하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지, 경기가 좋은데 확장적 재정 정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팬데믹 경제 위기 때 경기가 극단적으로 안 좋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기가 극단적으로 안 좋으니까 오히려 집값 오르고 주가 오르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이게 이천팔 년부터 아니다. 정확하게는 구일일 때부터 지속된 것 같아요.
음.
구일일 때 일 차 이런 현상들이 있었고, 저 그때 금리 제로로 하면서 그 당시에 제가 지금도 기억하는 게 우리 그 타워팰리스란 그 주상복합이 있는데 그게 평당 천백만 원에 분양했거든요.
네. 네.
그것도 미분양이었었어요.
네. 맞아요.
이천일 년도에.
예.
어, 그래서 저 이 회사에 있었을 때 어, 그때 그 저희 부장님께서 이거 미분양이니까 살아간다고 했던 기억도 지금도 나요. 근데 그게 이천육, 칠 년도에 평당 삼천인가 오천까지 갔던 것 같아요.
네.
그게 돈이 휴지가 되는 첫 사례가 됐던 거고, 거기에 이제 이천팔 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되면서 이제는 큐이까지, 그러니까 즉 양적 완화로서 돈을 뿌리는 게 있었으니까 이 차적으로 자산 가격이 급등을 했고, 삼 차 급등을 한 게 지금 말씀 주셨지만 코로나 때 엄청난 양의 돈을 뿌리면서 삼 차 우리가 알고 있는 자산 가격 랠리가 있었고, 이번에 사 차인데 지금이 돈이 제일 많더라고요.
네. 예. 네. 네.
그러니 역대급으로 자산 시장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 연결고리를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실물 경제가, 경제가 오히려 어려울수록 유동성이 자산 시장에 풀려나가고, 주신 대로 돈에, 돈이 휴지 조각처럼 이게 꼬꾸라지면서 유동성이 자산 가치를 부풀려, 이런 것을 소위 debasement라고 소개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더 많이. 음. 음. 맞습니다.
그런 효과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말씀하신 대로 유독 에이아이 영역에서 퍼포먼스가 잘 나오고 있다. 주식시장에서 그쪽으로 유독 돈이 몰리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셨는데, 그쪽에서 특히 우리 삼성전자도 주가가 뭐 사-, 상당한 수준으로 올랐고, 특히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주식시장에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종전에는 이십육 년 중반쯤까지 슈퍼사이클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슈퍼사이클이 이십육 년 뭐 끝이나 이십칠 년까지 더 연장되는 모습이다.
음.
이렇게, 어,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대표님은 어떻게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랠리를 가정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졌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반도체 사이클을 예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 됐어요.
네네.
한 가지 분명한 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분명한 건 큰 사이클이 그려지고 있다는 데는 이견이 없는데 최근에 이렇게 반도체 사이클이 올 거라고 예상한 반도체 애널리스트도 아예 없었어요.
네. 네.
정확하게 보면 애널리스트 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에 있는 그 누구도 이렇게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다가 갑자기 닥친 건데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당혹스러운 게 뭐냐면 이 에이아이의 발전이 어떤 산업에 어떤 것들의 공급 부족으로 나타날지 지금 아무도 예상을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불과 얼마 전까지 우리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하면 지피유, 엔비디아가 만드는 지피유가 제일 부족했고 그러면서 이 지피유를 잘 돌리기 위해서 에이치비엠이라고 불리는 디램을 쌓아서 만든 요게 되게 문제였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이걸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있었던 반도체 공장 중에서 상당 부분을 에이치비엠 만드는 거 돌렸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뭐 기존 반도체는 잘 팔릴 거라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안 했겠죠. 근데 그걸 하고 났더니 갑자기 기존에 있던 레거시 반도체라고 불리는 예를 들면 디디알 포라든가 디디알 파이브가 이렇게까지 공급 부족을 불러올지 그들조차도 예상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와 이럴 정도로 그게 한두 달 만에 벌어진 현상인 거고요.
음.
이렇게 되게 되면 앞으로도 이 사이클을 얼마나 갈 수 있을 거냐 사실 지금 계산한다는 게 굉장히 무의미한 수준까지 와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많은 분들이 보실 때 한 가지는 분명한 게 반도체 사이클이 언제 끝나더라 라고 얘기할 때는요. 수요가 엄청 넘치는 상황 속에서 이 수요에 맞추기 위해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또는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공급을 많이 늘릴 때예요. 그러니까 아, 이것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네.
우리가 이 공장 짓고 삼 공장 짓고 흔히 얘기해서 캐파 증설을 어마어마하게 해놓으면 그 캐파 증설이 완성되는 시점에서 일반적으로 주가가 끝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삼성 하이닉스가 그런 계획들이 없죠.
네.
언제 될지도 모르고 또 지금 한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그 공장 완성까지는 상당 기간 시간이 소요될 거고, 왜냐하면 특히 이 기업들이 지금 함부로 공장을 증설하기가 애매한 게 뭐냐면 지금 미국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럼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미국에 내가 들어가야 될지 어디에 할지 이런 고민들도 있다라고 놓고 보면 생각보다 증설 시기가 늦춰질 수 있고 늦춰지는 만큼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공급 부족은 사실 시기를 예단할 수 없을 정도가 될 가능성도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반도체 사이클의 종점은 이전에도 그랬지만 결국 증설이 답이 아닌가.
증설을 통해서 공급을 많이 늘려서 지금 감당할 수 없는 수요를 일정 부분, 일정 부분 수요와 공급이 어떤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질 때 문제가 되는 거지, 그 이전까지 단기간에 주가가 올랐다고 사실 이 주가를 정말 끝이라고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느냐 고민이 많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보실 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주가가 오른 것만 보세요.
어.
그런데 이익이 그만큼 늘어난 건 아무도 얘기를 안 하세요. 그렇죠?
네, 네.
물론 어, 애널리스트 분들은 말씀을 주시지만 최근에 어느 정도였냐면 오늘 기준으로 반도체 가격이 삼십삼 일 연속 올랐어요.
그럼요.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그리고 어, 평균적으로 보면 반도체 가격이 세 배 올랐거든요. 이것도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네.
불과 한두 달 만에 반도체 가격이, 아니 삼십 며칠 만에 세 배나 뛸 수 있다라는 것. 바꿔 얘기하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반도체 영업이익이 세 배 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그 정도 이익이 뜨면 현재 있는 주가가 과연 비싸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냐. 그리고 현재 있는 상황이 더 공급 부족이 나타나서 더 많이 오르면 과연 여기서 정말 비싸다라고 과연 얘기할 수 있는 거냐.
음.
그 얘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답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급하게 오르고 많이 오른 것 때문에 부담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항상 투자하실 때는 왜 이렇게 올랐을 때 이득도 같이 따라오는지 여부를 보고 이게 비싸다 싸다 판단해야 되는 거지, 가격만 놓고 보고 또 오른 각도만 놓고 보고 사실 이게 끝일 거다, 너무 비싸다 이렇게 예단하는 건 제가 볼 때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예.
그만큼 이 반도체 시장에서 이 수급 사정이 너무 공급이 부족합니다.
예.
아, 그리고 저도 이제 좀 추가적으로 어, 의견을 좀 드려보면 어, 연초에 한 삼, 사월쯤에 삼성전자 경영전략회의 갔을 때 그때 저는 너무 놀란 것이 그 복도에 어, 이렇게 커다랗게 간판처럼 붙여놓고 어, 경영전략회의를 하는 모습을 보고 좀 놀랐었거든요.
음.
위기의 삼성 이렇게 걸어놓고. 그만큼 지금 위기의 삼성, 위기라고 가정하고 대응하자. 절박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고 어, 미래가 보인다. 오히려 좀 긍정적으로 봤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워낙 또 저력이 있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근데 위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진짜 위기인 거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네네.
근데 정말 절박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고 좀 희망을 좀, 좀 가정했었거든요, 그때. 근데 근래 들어서 어, 삼성전자 어, 화성하고 기흥하고 방문하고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도 방문하고 하면서 제가 느꼈었던 것이 굉장히 바쁘고요. 정말 정말 그 경영진들이 의지와 열정에 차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아, 그 다음 골을 생각하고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것들을 느껴도 제가 대외비 성격들이 있어서 다 말씀은 못 드린 것들이 있지만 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말씀하신 어, 수급 상황이나 이런 것을 보면서 삼성전자가 뭐 아직도 이게 비싼 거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
예, 확실히 좋아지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요.
그러니까요.
아마 제가 볼 땐 전자가 뭔가 힘내기 시작한 게 그 폴더 세븐부터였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보시면 전자 거를 들고 있는데 이 폴더 세븐인데 너무 잘 만든 거예요.
어. 네. 네.
와, 정말 대단하다 싶을 정도였는데 그 뒤로 아시겠지만 테슬라한테 수주받은 것도 대단히 의미가 있는 게 삼성전자가 파운드리가 그동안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어, 현재 테슬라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여러 기업들한테 이제는 수주를 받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음.
그렇게 되면 사실 수율, 즉 분량도 줄어들고 계속 좋은 제품들을 이제 생산할 때 굉장히 좋은 어떤 수율을 기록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높아지고 어쨌든 간에 이익률도 좋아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아, 확실히 삼성전자는 굉장히 저력 있는 기업이었고 음.
네.
그리고 나름대로 지금 어쨌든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은 운도 되게 좋다. 사실 본인들이 잘해서 뭔가 한 것도 있겠지만 그거 말고라도 지금 뭐 우주의 기운이 거의 삼성전자를 감싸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쨌든 지금 반도체는 모든 기업들, 삼성이 아니라 삼성을 비롯한 모든 반도체 기업들한테는 지금 굉장히 행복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것, 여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거품론을 주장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저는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에이아이가 이 산업 업계에서 얼마나 빠른 속도로 경쟁적으로 확대 적용되고 있는 그 사실을 어느 정도 알고 말씀하시는지 정말 정말 의문을 품고 되질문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네. 그렇죠. 네.
정말 모든 산업을 막론하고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이 서비스 경쟁력을 갖춰나가기 위해서 진짜 경쟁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알고 그 질, 그렇게 되짚어 보셔야 된다. 저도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 뭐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그 거품론을 얘기해 주시는 분들의 이유는 그런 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비용 편익 관점이겠죠. 야, 이 정도 비용을 들였는데 도대체 뭘로 먹고 사니? 어? 야, 수익 모델도 없는데 이 정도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들이 계속 나올 텐데 이거는 경제학적 관점인 거고 엔지니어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아, 아. 네. 음.
왜냐면 만약에 이 상황 속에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다가 내가 중단을 하게 되면 이 에이아이라는 게 되게 웃긴 게 특이점이 되게 자주 옵니다. 이 특이점이라는 게 정말 많은 데이터, 정말 많은 컴퓨팅 파워, 정말 많은 전력을 갈아 넣어서 만들면 성능이 좋아지는 게 뭐 거의 한두 배 정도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말도 안 될 정도로 성능이 좋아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 상황 속에서 여러 기업들이 투자를 하는데 나만 거기서 투자, 투자를 중단하잖아요. 그럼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뭐 특이점들이 다시 왔다. 그래서 성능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좋아졌다. 그럼 나는 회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 기업들은요, 생존을 위해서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언제까지 어떻게 좋아질지 지금 성능 개선이 계속 되고 있는 거고, 그런 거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감히 이게 뭐 거품이 아니야 논하는 건 제가 볼 때는 큰 의미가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항상 우리 교수님이나 저나 사실 연배가 좀 비슷하신데 지나보면 항상 새로운 기술들은 이십 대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도 이제 이십 대 때 뭐 우리한테는 새로운 기술이 있었을 거고 그게 다 건보불였을 거고, 또 우리보다 후배분들께서는 아마 여러분들 게임주들, 그죠?
맞습니다.
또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했던 분들이 게임주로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맞아요.
음. 그랬던 것처럼 아마 지금 대학생분들이 굉장히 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무엇인가를 하잖아요. 사실 이 사람들이 진짜거든요.
네.
이걸 나이 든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면서 이게 거품이 아니야 논할 필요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어린 후배들이 쓰고 있느냐는 얘기죠.
그렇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이게 없을 정도로 돼가고 있다라면 이미 그 산업은 새로운 산업으로 시간을 두고 자리한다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한번 봐야 되는 거지, 내가 안 쓴다라고 해서 나이 먹은 사람들 막 스마트폰 어, 한 오 년에 한 번씩 바꾸는 사람들이 그 변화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함부로 이렇게 어, 서둘러서 애둘러서 제가 볼 때는 거품론을 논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우리 후배들한테 좀 더 물어보고 또 자제분들이 있으시면 물어보고, 그래서 야 이거 정말 될 것 같아. 그럼 아빠 나 이거 에이아이 없으면 에이아이 없으면 이제 리포트도 못 써요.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라면 조금 다시 생각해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인사이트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요. 역시 지금의 이 코스피 사천을 만든 장군님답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다.